오늘 말씀은 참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가 시작하자마자 응답받기 원하시죠? 앞에 네 명 애들 안 했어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응답받기 원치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이 말씀이에요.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응답을 받았어요. 그 비결이 뭔지 알아요? 예? 다니엘이 결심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십이 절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니엘이 정말 어, 기도하기로 결심하던 첫날, 어, 그날부터 응답이 된 거예요. 응답된 거예요. 근데 그 응답이 나타난 것은 며칠 뒤죠? 이십일. 그래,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뒤에 응답이 된 거예요. 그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나오자 십삼, 십삼 절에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자, 이제 저만 보시면 돼요. <laughs> 그래요. 아, 그, 여러분, 첫날에 응답됐는데 그 응답이 나타난 거 이십일 일 뒤에요. 여러분들의 기도는 이미 응답이 됐어요. 근데 그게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 뿐이에요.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것 뿐이에요. 이미 응답됐지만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 뿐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을 뿐입니다. 이미 응답됐어요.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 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서 응답이 이렇게 첫날부터 됐는가? 다니엘이 결심하던 첫날부터. 여러분, 결심해야 돼요. 여러분, 이걸 참 이게 중요한 게 하나님은요, 우리가 내가 정말 이 기도에서 응답받아야지 이런 간절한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아세요. 한번 기도해볼까? 기도해서 될까? 이 마음을 다 아세요. 정말 내가 정말 이번에 죽기 살기로 내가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 시작되잖아요, 여러분. 내가 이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 내가 죽어도 나간다. 얘들아, 엄마가 쓰러지면은 들것에 실어서 가져가라. 데려가라. 가져가라.
이런 각오. 내가 정말 이번에 죽기 살기로 이번에 내 기도해서 응답받아야지. 이렇게 결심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결심한 사람은 첫날부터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자, 솔직하게 우리 아이들도, 예? 은월, 은혜로운 얼굴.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그 천녀유 어디 갔어요? 커튼 이렇게. 그러게요. <laughs> 예. 여러분, 여러분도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 내가 정말 이번에 결사적 기도해서 응답받아야지 이런 결심이 있습니까? 아유, 이쪽, 이쪽 동네 아멘 크고 결심하셨습니까? 저, 저, 김성 권사부터 뒷동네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지금이라도 하면 돼요. 다시 물게요. 이 대답하면서 결심하세요. 여러분, 정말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 때 내가 응답을 받지 않으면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으리라. 그럼 집에 못 가는 거예요? 내가 절, 결단코 내가 응답받, 결사적 기도 응답받으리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결심이 있어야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 사십 일 할 수 있을까? 아니 뭐 기도한다 될까? 아, 될 것 같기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모든 걸 걸고 하나님 내 기도 응답해 주십시오. 이런, 이런 결심. 성경에 하나님 여호와 나 여호와는 심장 폐부를 감찰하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심장을 마음을 다 감찰하세요. 지금 어떤 생각인지 다 알아. 예? 빨리 끝나고 나 빨리 놀러 가야지. 끝나고 가서 런닝맨 봐야지. 런닝맨 안 보더라. 뭐 나 티비 봐야지. 나 끝나고 뭐 이래, 이렇게 마음이 나눠, 예배 때 나눠져 있으면 안 돼요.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하셔야 돼요. 우리 마음이 오로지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금식기도가 왜 금식기도가 응답된다? 그러니까 금식기도만 해서 응답된다는 아니고요. 왜 금식기도가 능력이 있냐면요, 밥을 굶으면서까지 기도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능력 있는 거예요. 세상 거 핸드폰, 티비 다 절, 절단이 아니라 <laughs> 단절하고 오로지 기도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아이, 앞에서 우리 아이들이 많은 방해 공작을 지금 하는데 저 끝까지 이길 거예요. 저쪽부터 해서 과감도 아니에요 지금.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아셨죠? 결심해야 돼. 결심. 결심. 결심이 중요해요. 사람이 결심하면 그 놀라운 힘이 생겨요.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처럼 결심하고 나가면요, 한 민족도 살리잖아요. 예? 에스더가 왕이 부르기 전에 나가면 왕이 죽일 수 있잖아요. 근데 금호를, 지팡이를 내밀어야 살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목숨 걸고 왕 앞에 나간 거죠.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럼 죽으면 죽으리라. 목숨을 건 거야. 우리가 기도할 때요, 때로는요, 항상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목숨을 걸어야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목숨을 걸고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럼 목숨을 거세요. 예? 새벽이고 오전이고 낮이고 저녁이고 밤이고 기도에 전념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의 문제, 교회 부흥, 영혼들 구원, 나라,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실 때가 있잖아요. 그 내가 그렇게 해야 될 절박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기도하세요. 아, 나 한두 시간 오늘 기도했으니까 많이 했어. 그게 아니라 목숨을 걸고 간절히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진짜 목숨을 걸고. 저는 우리 교회에 이른 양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이른 사역도 많이 있고, 아, 정말 목숨을 건 기도의 사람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목숨 걸고 기도해서 이 양들 다 찾는 거예요. 그런 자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자. 우리 아이들 중에도 막 예지, 예솔이, 예나 안 나오잖아요. 또 그 다음에 지우, 지우, 주한이, 주희, 은빈이, 은성이, 은우 너무 많다. 또, 또 은성이, 안채원, 김채원, 서아, 윤지, 수린이 엄청 많네. 또 미나, 서윤이, 승현이, 승인이, 이게 몇 명이야 이게? 근데 니들 왜 목숨을 안 걸어? 앞에 있는 애들, 새벽 예배 나온 애들, 믿음 용사들이요. 와서 왜 입신에 들어가십니까? 목숨 걸고 기도하셔야 돼요. 목숨 걸고. 아셨죠? 우리 성도님들도 보이지 않는 생각도 많잖아요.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족권 위해서도, 나라를 위해서도, 목사님 위해서도 막 목숨 걸고. 한 명 하면 지금 김학원 사이 한 명. 좀 거짓으로라도 하면, 거짓이 아니라 그래 그냥 그냥 아멘 말라도 좀 하세요. 여러분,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 일어나야 돼요.
그런 결심을 할 때 첫날부터 응답되는 거예요. 너가 정말 목숨 걸고 기도하, 간절히 기도하기 결심했느냐? 첫날부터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시간도 보시지만 우리의 마음의 그 깊이도 보세요. 그 간절함을 보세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이죠. 나를 간절히 찾는 자 나를 만날 것이요 나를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간절히 찾아야 돼. 우리 오늘 아이들과 식사하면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아이들이 목사님과 같이 식사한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우리 목사님들 사이에 그런 게 있거든요. 목사님이 나타나면은 홍해바다가 돼요. 성도들이 이렇게 쫙 길을 터줘요. 근처에 안 와. 근데 우리 아이들은 중학생이 돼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얘기 나눴는데 어, 감정이 풍부해요. 우리 애들이. 이렇게 드라마, 영화에도 집중한대. 이렇게 울기도 하고. 어? 아, 그 감정이, 어, 감정이 살아있어요. 그, 그런 감정을 기도에도 쏟기를. 왜 기도를 안, 내가 그랬어요. 왜 기도할 때 안 우니? 영화 볼 때 울었대. 왜 기도할 때 왜 안 울까? 그러게요. 누군지 모르죠. 누군지 궁금하죠. 이런 대화하는 친구에. 근데 말할 수 없죠. 하얀 옷. 하얀, 하얀, 하얀. 그래요. 자, 어, 여러분. 그래요. 그 우리가 마음과 감정과 결단과 모든 걸 쏟아가지고 기도하기로 작정하면은 그날 응답되는 거예요. 참 우리 하나님 여러분 놀라우신 게, 여러분 이럴 때 깜짝깜짝 놀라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어떻게 하시고 돕는 손길을 주시는 거예요. 내 마음을 어떻게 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내 마음 어떻게 하시고, 내가 그냥 말로 한번 딱 뱉었는데 어느 날 과일이 와 있어. 나만 그러나? 내 마음을 어떻게 하시고, 내 사정을 어떻게 하시고, 내 힘든 걸 어떻게 하시고 이렇게 나 위로해 주시나? 내 마음 어떻게 하시고 그날 말씀이 딱 나한테 말씀하실까? 그날 성경 봉독이 딱 나에게 말씀하시는 걸까? 내 마음을 어떻게 하시고. 그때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되죠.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놀랍도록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막다른 길에 있을 때, 벼랑 끝에 있을 때 피할 길을 주세요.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않으세요. 너무 깊은 슬픔에 빠지지 않도록 슬픔 뒤에 또 행복을 주세요. 눈물 다음에 기쁨을 주세요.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우리 아버지니까. 사탄은 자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 걸 잊게 만들어요. 그냥, 그냥 무서운 하나님, 그냥 공의 하나님, 멀리 계신 하나님, 멀리 계신 저 멀리 신, 그렇지 않아요. 가까이 계신 하나님, 심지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으신 하나님, 기가 막히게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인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진짜 결심한 건지, 내가 이 죄를 버리기로 진짜 결심했는지, 아니면 죄 버렸다가 다시 주워 먹으려고 하는지 다 알아. 아시죠? 어느 분이 엊그제 새벽에 간증했는데 그 새롭게 서서 섭외를 받았대요. 남자 두 명인데 담배를 피우고 있었대요. 그래서 아, 난 자격이 없다. 그래서 근데 계속 섭외 오니까 담배 끊었대. 그래서 그러고 나왔대요. 그거 계속 끊기를. 하나님 아시죠? 나오려고 끊었는지 진짜 끊었는지 하나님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 내가 이 죄를 끊겠다, 그 마음 하나님이 아세요. 뒤돌아보지 않을 거야. 아니면 또 다시 뒤돌아보며 힐끗힐끗 롯의 아내처럼 돌아, 다시 돌아볼 건지 하나님 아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계속 믿음의 길을 가야 돼요. 여러분 주변에 뒤돌아보는 사람 있습니까? 기도해 주세요. 자, 세상 바라보는 사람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강력하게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 주신 건 본심이 아니라는 성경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우리 인생 고난 주심이 본심이 아니로다. 인간은 여러분 누가 권면해도 안 들을 때가 많고 말씀도 안 들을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세요. 계속 그 길가 망하니까 고난을 주세요. 고통을 주세요. 환난을 주세요. 그래서 도저히 이 죄를 끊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끔 몰아가세요. 하나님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신 거지 이놈의 새끼 하면서 그게 아니에요. 아셨죠, 여러분? 저는 정말 이런 결단하길 바라요. 결단하세요. 이번 새벽 기도 정말 결단해 보세요. 첫날부터 은혜 주실 거예요. 내가 사십 일이 힘들다 그러면 이십 일만 하세요. 아셨죠? 이십 일도 힘들다. 아, 좋아요. 십 일만 하세요. 십 일도 힘들다. 그 칠 일! 아, 칠 일 할 수 있잖아, 칠 일을.
근데 여러분 칠 일 하면요, 그 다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내가 며칠만이라도 한다, 이런 마음을 하세요. 우리 아이들 중에 여러분 사십 일, 사십 일 특별 새벽 예배 완주한 사람 있어요. 사십 일 뭡니까? 평상시에도 드려요. 평상시에도. 주은이 오늘도 왔어요. 어, 예담이 왔나? 왔어요. 왔어요. 하영이 영광의 이름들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 새벽 예배 매일매일 가다가 특히 목요일 되면서 잘 빠지더라. 이렇게. 또 쭉 가다가 또 목요일날 빠지네. 왜 빠질까? 수예배 드렸다고. 어, 월요일날 빠져. 주은이 월요일날 빠졌네. 왜 빠졌을까? 엄마가 안 가서. 근데 영광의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어요. 우리가 한 행적, 우리가 한 행적들이 다 생명책에 기록이 된대요. 다 생명책에. 우리 주은이 예담이 목요일마다 와서 편, 전도 편지 엽서 쓰고, 요즘 좀 늦어졌지만 또 쓰고, 다 기록이 돼요. 네, 다 기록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한번 정말 결, 기도로 많이 준비하셔서 우리가 한번 승리합시다. 기도할 제목이 너무 많잖아요. 새해, 새해 우리 승리해야 돼요. 기도밖에, 우리 살 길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 안 하면 고난이 와요. 기도하라고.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먹구름이 끼면 뭐가 온다는 사인이죠? 비가 온다는 사인이잖아요. 기도를 안 하면 고난의 먹구름이 오고 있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그 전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오늘 이십일 일 동안 이렇게 이십일 일 뒤에 응답됐잖아요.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 결심한 순간부터 응답은 됐지만 이십일 일 뒤에 응답이 됐어요. 그거 왜 그러냐면은 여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바사 왕국의 군주가 막았어요. 요 말씀은 내일 새벽에 할게요. 내일 새벽에. 내일 새벽 꼭 오셔야 돼요. 왜 막혔는지, 어떻게 그걸 이겼는지 지금 절대 안 할 거예요. 내일 새벽에 할 겁니다. 내일 새벽 꼭 오셔야 돼요. 그대로 오시, 그대로 오세요. 그대로. 중요합니다. 어떻게 막혔는지, 어떻게 뚫어야 되는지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일주일 뒤요. 새벽 일주일 동안 힘들면은 나 월요일만 드릴게. 그럼 월요일만 오세요. 또 주은이 예담 맨날 드리는 애들 월요일만 이렇게 하면 받아들이면 안 돼요? 너 그럼 이단 되는 거, 이단 되는 거, 이단. 알았죠? 활부터래, 주은이. <laughs> 예담, 예담이에요. 미쳤어?
아셨죠, 여러분? 내일 오셔서 우리 같이 기도하고요. 월요일, 월요일만 난 승리한다 하시면 돼요. 그러면 월요일 오잖아요. 그러면은 나 화요일만 승리한다. 나 오늘만 산다. 원빈 씨 알잖아요. 나, 나 오늘만 산 놈이, 미안, 죄송합니다. 나 오늘만 산 놈이 있잖아요. 그쵸? 김항섭 알고 하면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우리 오늘만 살면 돼. 오늘만. 오늘만 행복하게 살면 돼. 그래서 여러분, 하여튼 이번에 기도로 승리하, 승리하시고 놀라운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결심합니다. 아버지 결단합니다. 아버지 우리 결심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응답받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든 걸 걸고 목숨을 걸고 모든 삶을 걸고 우리가 금식하서라도 우리가 기도에 전념하겠습니다. 주여 기도영을 부어주옵소서. 우리 아이들 성도님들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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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우리 아버지 아버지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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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아버지 기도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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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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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사십 일 특별 새벽 개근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십 일 특별 새벽에 승리하게 하소서. 기도하기를 결단하며 작정하게 하셔서 기도 첫날부터 응답되게 하시고 그 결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응답, 기도 응답하심을, 우리 기도 응답하심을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처럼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그 첫날 응답받게 하옵소서. 결심을 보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기도해볼까가 아니라 모든 걸 걸고 목숨을 걸고 전심을 다해 기도하게 하셔서 그 결단을 주님께 믿음으로 보여드리게 하옵소서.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가정과 교회와 민족과 열방에서 목숨 걸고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놀라운 응답과 부흥이 있을지어다. 사십 일 특별 새벽예배 모두 다 개근할지어다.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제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 이민 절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의 완전히 축원합나이다. 아멘.